계기는 이거였어요. 작년 유월 달에 그 미국 로스앤젤레스, 그러니까 로스앤젤레스가 아니고 캘리포니아 애너하임이라고 디즈니랜드 옆에 이런 이제 이런 컨퍼런스 하는 이런 곳이 있는데, 여기서 VidCon이라고 하는 전 세계 유튜브 크리에이터, 그리고 크리에이터들의 팬들, 그리고 인더스트리 종사자들이 다 모여서 일종의 뭐 뭐라 할까, 모두의 축제? 이런 게 열리는 게 있어요. 이천십사 년 유월 달에 친구랑 같이 이제 그냥 자비로 이제 여기를 갔다 왔는데, 그때 참 놀랬어요, 많이. 그러니까 이 연예인도 아니고 내가 얘네가 누군지 전혀 알 길이 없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열광을 하는 이 teenager, 미국의 teenager들, 그리고 다 이렇게 보면 백인이잖아요. 아, 아시안도 좀 있구나. 굉장히 그 미국에서도 조금은 주류에 가까운 이런 teenager, 이런 백인 막 금발 여자애들, 그런 teenager들이 이렇게 그 유튜브 크리에이터라는 그 존재에 대해서 열광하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어떤 모습을 봤냐면은 컨퍼런스 룸에서 이렇게 밑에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갑자기 막 막 비명소리가 들리더니 뭐 보디가드가 여섯 명이서 이제 유튜브 크리에이터 한 명을 안고는 막 들어가고 막 애들이 막 미친듯이 따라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얘가 무슨 뭐 레이디 가가도 아니고 왜 이러나 잘 이해가 안 갔었는데, 이제 그때 좀 눈을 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디지털 미디어라는 굉장히 커다란 시장이 존재를 하고 여기에 기회가 되게 많이 있고, 디지털 미디어가 버는 돈, 주류 미디어가 버는 돈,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주류 미디어, 현재 전 세계에 있는 주류 미디어들, 그 주류 미디어라고 했을 때는 디즈니, 타임워너, 뭐 이제 폭스, 무슨 모든 영화, 그리고 티비, 뭐 에이비씨, 씨비에스, 뭐 케이비에스, 뭐 엠비씨, 씨엔엔 다 때려넣고 그 회사들의 시가총액을 합친 금액보다 지금 이 디지털 비디오 플랫폼을 만들고 운영하고 더 발전시키려 노력하고 있는 이 아이티 회사들의 시가총액이 무려 세 배나 높아요. 여기에 구글, 유튜브, 아마존, 페이스북 이런 회사들이 있는, 아, 구글, 유튜브 뭐죠? 구글, 아마존, 페이스북, 뭐 우리나라에도 네이버, 다음, 카카오 이런 회사들이 있잖아요. 시총 자체가 비교가 안 되게 커요. 그 얘기는 이 사람들의 투자가 여기로 들어올 거고, 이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는 이 사람들이 계속 생각하는 게 여기서 돈을 어떻게든 때려 박아야 되나. 그 유튜브가 그 적자를 보면서도 그렇게 많은 돈을 투자하는 이유는 어쨌거나 디지털 비디오 시청 습관 자체가 주류 미디어와 못지않게 커질 거고, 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투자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 디지털 비디오 플랫폼은 정말 전쟁이에요. 이제 디지털 비디오가 장기적으로는 이 모바일이라는 이 커다란 디바이스 트렌드와 함께 아마 시장과 그런 시청 습관 자체도 앞으로 많이 클 것 같다라는 게 저희 예측입니다. 그리고 제가 사업 사실 본질은 이 디지털 비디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는 일은 디지털 비디오와 관련된 일을 하고 있고, 영상과 관련돼서 할 수 있는 일은 만들고 유통하는 거, 그 두 개밖에 없잖아요. 저희는 디지털 비디오를 제작하고 유통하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? 엠씨엔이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그 디지털 비디오를 제작하고 유통하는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하나에 불과하고, 본질은 이 디지털 비디오에 있거든요. 이제 이 두 가지 사진이 굉장히 극명하게 이제 이 차이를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, 요즘은 심지어 티비 보면서도 이제 이렇게 핸드폰 많이 하죠. 뭐 너무 많이 들은 얘기일 거예요. 저 핸드폰 많이 하는 거 뭐 누구나 다 알고. 그래서 전통적인 이 오프라인 미디어라고 불릴 수 있는 티비, 압도적으로 많이 있는 이 티비에서 오리진을 가지고 송출되고 뭐 유통되는 그런 컨텐츠가 아니라 디지털을 베이스로 해서 유통되고 제작되는 그런 컨텐츠와 관련된 산업이 점점 커지고 있다 라고 보고, 이제 이런 산업 이제 보시면은 뭐 마인크래프트가 저희 약간 그거예요. 그 bread and butter? 네, 그런 개념인데 되게 다양한 게이밍 컨텐츠를 많이 이제 만들고 유통하는 일을 하고요. 왜 게이밍이냐? 이거는 도티한테 들으세요. 네. 어쨌거나 저희는 현재로서는 게이밍에 집중을 많이 하고 있는데, 게이밍뿐만이 아니라 뭐 저런 토이, 그리고 발초공 같은 제너럴 코미디, 그리고 뭐 막 이런 그림 빨리 그리는 스피드 페인팅, 이런 식으로 굉장히 niche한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는 크리에이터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회사고요. 왜 게이밍이 집중이 돼 있냐면은 현재로서는 그런 niche한 취향 중에서 가장 많은 시장성을 가지고 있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보는 그 취미가 게임이거든요, 디지털에서. 근데 앞으로 뭐 사람들이 이제 그림 쪽은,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좀 더 디지털에서 미래를 많이 보게 된다. 아니면은 코미디를 보던 사람들이 개콘 예능을 덜 보고 이제 디지털로 많이 가겠죠.
그런 식으로 새롭게 개척될 vertical, vertical들은 더 많을 거예요. 저희는 gaming, 뭐 general 코미디 이런 것들을 vertical이라고 부르거든요. 그런 vertical들은 점점 더 많이 개척이 될 거고, 지금 달천공원 같은 친구들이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그 prank, 몰래카메라라는 장르를 개척.